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자 최근 글로벌 프린스라는 별명까지 얻은 김용빈이 이번에는 무대 위가 아닌 한 끼의 도시락 때문에 전국적인 화제의 중심에 섰다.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와 예민한 무대 컨디션 조절로 유명한 그가 이모가 직접 싸온 도시락 한 입을 먹고 무대 뒤에서 눈물과 함께 주저앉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팬들은 무슨 일이야? 도시락 때문에 울다니? 라며 술렁였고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마저도 당황해 긴급하게 상황을 수습해야 했다. 사건은 지난주 대구 공연 리허설 무대 직전 발생했다. 늘 그렇듯 가족들이 챙겨주는 도시락을 즐겨 찾던 김용빈은 이번에는 이모가 정성껏 준비한 따끈한 도시락을 열었다. 깔끔하게 포장된 반찬들 사이 노랗게 빛나는 계란 스크램블이 눈에 들어왔다. 용빈아, 이거 어릴 때 네가 제일 좋아했던 거잖아. 이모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함께 숟가락을 들어 올린 순간 그의 표정은 돌연 변했다. 한 입 가득 퍼넣은 스크램블에서 퍼져나오는 맛이 과거의 기억을 폭발시킨 것이다. 어린 시절 학교 운동회 날 새벽같이 일어나 싸주던 이모의 도시락. 그 속에 늘 들어있던 바로 그 맛이었다. 순간 김용빈은 이 맛 잊고 살았는데 라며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고 곧바로 눈물이 터져나왔다. 주변의 매니저와 스태프들은 혹시 음식에 문제가 있나? 라며 당황했지만 사실은 감정의 쓰나미가 몰려온 것이었다. 그러나 감동의 눈물은 곧 현장 대혼란으로 이어졌다. 무대에 올라야 할 시간이 불과 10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가수가 눈물을 멈추지 못하고 무릎까지 꿇은 채 이모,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라고 속내를 토해낸 것이다. 스태프들은 급히 의료팀을 불렀고 동료 가수들까지 대기실로 달려왔다. 심지어 MC 김성주도 달려와 상황을 살폈는데 그는 뒤에서 이 장면을 목격하고 내가 진행한 수많은 무대 중 이런 일은 처음이라고 고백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 식중독 아니야? 계란 때문에 알레르기라도? 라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다. 하지만 곧 사실이 밝혀지면서 현장은 눈물과 안도의 한숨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사건의 진실은 단순했다. 계란 스크램블 한 숟가락이 김용빈의 가슴 깊숙이 묻어두었던 가족의 기억과 어린 시절의 그리움을 폭발시킨 것이다. 그는 뒤늦게 매니저에게 이모가 어릴 적 날 키워주다시피 했는데 내가 바빠서 잊고 지냈다. 그런데 오늘 도시락을 받고 나니까 가슴이 무너져 내린 것 같다. 고 고백했다. 이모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어릴 때 용빈이가 무대에 서는 걸 보고 싶다던 내 소망이 이렇게 이뤄질 줄 몰랐다. 그래서 더 정성껏 싸주고 싶었다. 고 말했다. 이모와 조카의 이 대화는 현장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당시 현장에 있던 팬클럽 러브빈 회원은 SNS에 이렇게 올렸다. 도시락 사건은 단순히 먹는 문제를 넘어선 감동의 장면이었다. 무대 위에서 아무리 강한 모습만 보이던 그도 결국 가족 앞에서는 한 아이였다.
다른 팬도 댓글을 달았다. 용빈 오빠가 무대에 오르기 전 눈물을 닦으며 이모 손을 꼭 잡는 모습이 잊히지 않는다. 우리도 같이 울었다. 이 소식은 공연 직후 언론에 보도되었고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며 전국적인 이슈로 번졌다. 흥미로운 것은 이 사건이 팬덤을 넘어 산업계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다. 한 광고주는 가족애와 진정성이 돋보이는 그의 모습이 브랜드 이미지와 맞아떨어진다 며 새로운 계약 논의를 시작했다. 방송국 PD들 역시 예능에 꼭 출연시켜야 한다. 이런 진솔한 모습이 대중에게 강력한 울림을 줄 것이라며 러브콜을 보냈다. 특히 TV조선과 KBS 양측이 동시에 패밀리 예능 섭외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후문까지 전해졌다. 사건 이후 김용빈은 공식 팬카페에 글을 올렸다. 도시락 한 끼에 이렇게 많은 눈물을 흘릴 줄 몰랐습니다. 제게 가족은 언제나 힘이었고 팬 여러분도 저에게는 가족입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마다 여러분을 위해 노래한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이 글은 단 하루 만에 댓글 2만 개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팬들은 우리가 더 가족 같은 존재가 되겠다. 용빈아 울지마. 네가 행복해야 우리도 행복하다. 고 응원 메시지를 남겼다. 이번 이모 도시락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김용빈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게 한 사건이었다. 화려한 조명과 스포트라이트 뒤에서도 그는 여전히 가족의 사랑을 갈망하는 한 청년이었다. 무대 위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무대 뒤 도시락 앞에서 눈물 흘리던 모습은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팬들에게 더욱 큰 울림을 주었다. 결국 이 사건은 김용빈은 무대 위 스타이자 무대 밖에서는 소중한 가족의 아들 조카라는 사실을 전국에 다시금 각인시킨 것이다. 앞으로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사랑과 추억, 그리고 가족의 이야기를 담아낼 것이라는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